자, 여러분들 이거 패치 내용대로 장비 변환이라는 개념이 생겼어요. 이제 레이드에서 본인 클래스가 아닌 장비가 나온다. 그러면 변경이 가능해요. 그런데 문제는 이거예요. 지금 현재 대부분이 스펙 원속, 혈기온, 그나마 이 정도일 것 같은데, 지바퀴죠, 혈기온에서는. 이 정도일 것 같은데 여기에서는 장비 변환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. 이게 진짜 개웃긴 거야. 이거 스펙 군주 투구 변경하는데 영혼의 파편이 육십 개가 들어요. 지바퀴 투구 변경하는데 영혼의 파편이 팔십 개가 들죠. 변경이에요. 근데 우리가 지금 이거 변경을 할 바에는 이거 try 하는 게 훨씬 낫겠죠. 이거 여기에서 영혼의 파편 백 개가 들잖아. 영혼의 파편 모으기가 얼마나 빡센데 이거를 팔십 개로 만들면은 장비 변환을 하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이거? 여러분? 진짜 이해가 안 돼서 그래요 제가. 이게 패치입니까? 이거 오십 개잖아요. 스펙 군주 try 기대 비용이. 근데 이게 육십 개야. 아니 장비 변환을 뭐 이따위로 해놨어. 이거 하라는 거예요 말라는 거예요 이걸. 이거 try 하느니 그냥 이거 try 하는 게 훨씬 낫겠죠. 레이드 조금 돈 다음에. 물론 안정적인 투력을 얻을 수가 있겠지만 너무 아까워. 이거 육십 개. 여러분들 너무 아까워요. 성공 확률은 백 퍼센트입니다. 뭐 다른 장비들 뭐 지바퀴로 다 맞춘 다음에 그 다음에 뭐 try 하는 건 나쁘지 않겠지만, 근데 그것도 진 지바퀴 이런 거 다 있을 때 이야기지. 안 그렇습니까? 진짜 이해가 안 되네요. 이거를 왜 육십 개로 해놨지? 한 이십 개, 삼십 개면 그나마 할까 말까 이렇게 고민을 해보겠지만 육십 개면 이거는 하면 안 되죠 여러분. 하면은 손해예요 그냥. 와, 이건 진짜 너무한 것 같습니다. 진짜로 리얼로다가 진짜 이러면 안 되는데. 그리고 구십구 렙 무기가 이백이십오 렙이에요. 이것도 있습니다. 현재 얘네가 도깨비굴 무기, 얘네가 이백삼십오 렙인데 기존 무기는 이백이십오 렙. 이걸로 굳이 밟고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, 만약에 환두대도가 이거 가지고 환두대도나 뭐 도깨비방망이 이런 것들이 뭐 나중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환두대도는 솔직히 갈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. 만약에 저게 어, 본섭처럼 뭐 장비 진화 이런 개념으로 해서 뭐 이 단계 삼 단계 나오면 모르겠는데, 그거 아니면은 그냥 무조건 이걸로 해서 한동안 존버 타는 게 무조건 백 퍼센트 나을 듯. 일단은 이백이십오 렙 퀘스트를 하면 무기를 주기 때문에 퀘스트하고 저걸로 존버하고, 환두대도는 나중에 진화나 이런 거 필요성 본 다음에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진짜 이거는 아닌 것 같아요. 아무리 백 번의 생각을 해도 이거 장비 변환은 진짜 진짜 이거는 아닙니다. 이거는 구십구 렙 무기퀘는 이거예요. 이거 맨 처음에 그 고, 저는 부여니까 고구려 가가지고 이거 임무 다 진행을 하면은 구십구 렙 무기를 준다고 하네요. 저도 지금 현재 진행 중. 참고하시고요. 여러분 저거 변화는 웬만하면 하지 마세요. 그냥 나중에 백오 레벨 저거 상위 도전하는 게 훨씬 낫습니다.